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번 여름방학과 작년 여름방학에 제가 다이어트를 했을 때 어떻게 몸무게를 감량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저는 작년 여름방학 때는 식단이지만 운동으로 다이어트를 했고, 이번 여름방학에는 운동을 정말 거의 하지 않고 식단으로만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같이 병행했을 때는 7kg이 빠졌고, 이번에 식단만 조절했을 때는 4kg이 빠졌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제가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인 줄 알았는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여름방학에 제대로 다이어트를 처음 해봤는데, 제가 작년에 한 다이어트는 우선 다이어트 쉐이크를 먹었어요. 저녁에는 다이어트 쉐이크를 먹었고, 아침은 먹지 않고 점심은 정말 소식을 했어요. 그리고 운동을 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수영을 배웠어가지고 자유수영을 끊어서 한 달 동안 수영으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헬스장을 갔고 정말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어요. 그랬더니 7kg이 정말 순식간에 빠지더라고요. 여름방학에는 운동하기가 너무 덥고, 그리고 헬스장에 갈 시간하고 이제 조건이 안 돼서 먹는 걸로만 4kg을 감량을 했습니다. 우선 요즘 페이스북이나 SNS 이런 데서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뭐 가르시니아, 뭐 건강보조 식품으로 된 다이어트 약들. 저는 그거를 복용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우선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돼. 당연히 뭐 효과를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걸 약간 믿고 더 많은 것들을 먹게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걸 한번 먹어봤거든요. 살이 빠진다기보단 더 찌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다이어트 보조식품을 절대 섭취하지 않았고, 그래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하루에 한 30분 정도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다리 운동을 하면은 다리가 후들거리고 다른 운동을 할 수가 없어서 팔 운동, 그리고 허리 운동, 다리 운동 이렇게 순서로 했던 것 같아요. 마일리사이러스 팔 운동이라고 유튜브에 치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아령을 들고 따라하는 건데 저희 집에 아령이 없어가지고 물통 생수병 2개를 들고 운동을 했어요. 배는 티파니 허리 운동이라고 이렇게 막 옆으로 움직이면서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노래랑 같이 하는 거라서 되게 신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체력 소비가 많이 되는 다리 운동을 했는데 그것도 마일리 사이러스의 섹시 레그 라는 영상을 보고 했습니다. 이게 정말 힘들어요. 근데 이걸 한번 하면은 다리 진짜 걸어 다닐 수가 없는데 다리도 많이 이제 붓기도 많이 빠지는 것도 보이고 효과가 가장 좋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미술학원에 2시부터 10시까지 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저녁을 사 먹어야 했어요. 근데 이번 여름방학에는 딱 이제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친구들과 같이 사 먹고 다이어트를 시작하고부터는 집에서 제가 저녁 시간에 먹을 것들을 가져갔는데 우선 소개해드리면 처음에 이렇게 요플레를 가져갔고 그리고 블루베리를 30알 정도 가져갔어요. 근데 블루베리가 30알이라고 해도 30칼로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랑 슈퍼 그레인 믹스라고 이렇게 그냥 견과류? 이런 거 요즘 많이 팔잖아요. 포장돼 있는 거. 이렇게 해서 3개를 들고 다니면서 먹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도움이 됐던 것 같은 건 우선 깔라만시. 다음 깔라만시인데 이 깔라만시가 우선 굉장히 엄청 셔요. 근데 아침에 먹으면 너무 위가 아파서 저는 자기 전에 이 깔라만시를 한 잔씩 먹고 잤습니다. 카카오닙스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카카오닙스가 이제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서 먹어봤는데 약간 좀 삼키기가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먹으면 약간 초콜릿 맛이 나지만 정말 초콜릿은 아니니까 먹기 힘들더라고요. 요플레를 먹을 때 학원에 이거를 가져가가지고 조금씩 넣어서 조금이라도 이제 먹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정말 많은 다이어트 쉐이크를 먹어봤는데 초코맛이나 오레오맛, 뭐 딸기맛 이게 잘 맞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제가 원래 알고 있는 그런 초코맛, 오레오맛 이런 맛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거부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 사면은 분유 맛도 많이 나고 그래서 저는 살 때 일부러 약간 고구마 맛, 곡물 맛, 호박 맛 뭐 이런 거를 사는 편인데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 두 개는 디에트데이 다이어트 쉐이크 고구마 맛, 24 뉴트리 다이어트 쉐이크 곡물 맛이에요. 곡물 맛도 약간 미숫가루 맛이 나가지고 먹기 편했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포만감도 있고 식사 대용으로 먹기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굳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아침 식사로 먹어도 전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쉐이크는 이 디에트데이 거 다이어트 쉐이크인데 이건 고구마 맛인데 정말 카페에서 파는 고구마 쉐이크 맛이 나더라고요. 제일 오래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우선 아침은 먹지 않고요. 점심은 정말 그냥 자유식을 먹어요. 그리고 저녁에 이렇게 다이어트 쉐이크 한 잔을 먹거나 슈퍼 그레이저 믹스와 요거트 그리고 블루베리 이렇게만 식단을 했어요. 유튜브로 먹방 찾아보는 게 되게 약간 만족스럽더라고요. 제가 먹는 게 아니니까 배가 부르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약간 이걸 먹고 있는 것 같은 만족감? 그래서 저는 먹방 보는 게 굉장히 좋았고 다이어트 할 때 많이 하시는 약간 치팅 데이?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았어요. 의지가 좀 무너지는 것 같고 한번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치팅 데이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거는 핸드폰 어플인데요. 눈코치라고 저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애플 스토어에다가 눈코치를 쳐서 그 앱을 다운받으면 오늘 제가 몇 걸음을 걸었는지, 이제 얼만큼 걸어야 되는데 이만큼을 걸었다, 이런 만보기 기능도 있고 아침, 점심, 저녁이나 뭐 점심 간식, 저녁 간식 이렇게 먹은 거를 칼로리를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먹을 때 기록을 하면서 보면 되게 좋고 오늘의 몸무게나 제가 오늘 한 운동 이런 걸 치면 몇 칼로리를 소비했는지, 몸무게가 얼마큼이었는데 얼마큼 늘었는지 줄었는지 그걸 볼 수 있어서 다이어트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도 유튜브를 보면서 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이 앱을 추천받아서 작년부터 이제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도 사용했고 올해 다이어트 할 때도 썼는데 이 앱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혹시 질문이나 뭐 제가 먹은 제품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이런 게 있으시면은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나 댓글을 남겨드리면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열심히 같이 공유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